기다립니다. 잘난 것 하나 없는데 염치 없이 당신을 원합니다. 어? 세상을 더 헤매어 봐도 눈을 더 크게 뜨고 찾아도 당신은 단 하나란 걸 알아서 내가 꼭 갖고 싶지만 날 사랑해줘요.
신! 신! 어, 뭘 받았어요? 뭘 받았습니다. 신!
뭔데, 뭔데요?
맞아.
아, 한번 해주세요, 빨리.
미꾸라지 때 도시어부.
무슨 노래예요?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형님?
실패!
미꾸라지 때 도시.
레디 큐!
옆에서 떠먹여 드릴게요. 그 캐릭터로 가시죠. 버블 시스터즈. 어? 버블 시스터즈.
버블 시스터즈.
제로 실패! 자, 타임 타임.
버브라고 알고 있었거든요. 아! 진짜로, 아, 진짜로 믿어주세요.
거부.
어?
정답!
아!
자, 퍼포먼스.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몰라. 뭐가 있는 줄 알았어.
레디 액션.
당신은 단 하나란 걸 알아서.
나래!
나래 됐어요.
나가자.
겁쟁이. 어? 버즈.
아이팟 아니고 버즈?
버즈.
겁쟁이 몸으로 표현 가능합니까? 정답. 정답. 아! 정답.
어떡하지, 나 진짜?
어떡해. 자, 퍼포먼스 봅니다.
이거 퍼포먼스 어떻게 할 거야?
무슨 무슨 퍼포먼스를 할 수 있다는 거야?
당황한다.
와, 이거 부담스럽다 이거.
일단 천천히 걷는 거 좋아. 천천히 걷는 거 좋아.
돌아가고 있어.
어, 뭐야? 생각해, 생각해, 빨리 생각해. 생각해.
생각 중이야.
누나 아직 조금 남았어.
아직 생각 중이야. 야, 말렸다, 말렸다.
아니야, 아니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생각 중이다.
아, 이거라도 하든지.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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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로 가, 무. 어.
간다, 간다.
실패.
아니, 이게 올라가는 클라이막스.
죄송합니다. 음악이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예요?
근데 스타트 걸어오는 게 너무 오래 걸어오는 게 너무 오래 걸렸어요.
미리 듣기예요? 미리 왜 삼십 초에 끝나지?
죄송합니다.
결제를 안 하셨나?
아니에요. 자.